안녕하세요. 실종동물 기가 막히게 찾는 방송 묘하개 에틴입니다. 어제 오후경에 사라진 양라온이라는 말티푸 강아지의 실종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진 속에 나와 있는 예쁜 외모의 푸들을 보신 분은 바로 제보를 주시면 아이를 찾는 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말티푸 양라온은 연동마을에서 사라졌어요. 어제 오후에 실종이 됐습니다. 문을 열었을 때 그때 나갔다고 해요. 실종된 장소가 전원주택이 많은 곳이에요. 네, 지금 보이시죠? 전경이 나오고 있습니다. 전형적인 시골 마을인데 단독주택들이 많이 있습니다. 문을 열었을 때 문틈으로 나갔습니다. 근데 이제 찾지를 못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말티푸들이고 3살 됐어요. 남자아이인데 중성화는 되어 있습니다. 그 내장칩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갈색의 말티푸들, 푸들에 좀 가까운 느낌? 예, 그렇죠. 좀 푸들 느낌인데 털은 완전히 꼬불거리지 않는 그런 강아지를 데리고 있다면 한번 내장칩 스캔 부탁드리겠고요. 그럼 소유자 정보가 나올 겁니다. 턱에는 흰색 털이 있어요. 그리고 낯가림이 아주 심합니다. 이마에는 아직 덜 자란 털이 있고요. 삐죽 튀어나와 있다고 합니다. 영상을 잘 봐주십시오. 지금 장난치면서 이렇게 노는 모습 한번 보시고요. 꼬리 모양이라든가 행동하는 것들을 잘 봐주십시오. 낯가림이 좀 심하다고 하니까요. 혹시 어디에서 보셨으면 무조건 잡으려고는 하지 마시고 제보 전화번호 010-6344-1029번으로 연락을 주시면 전주분께서 현장으로 바로 찾아간다고 합니다. 말티푸들이에요. 아이가 외모가 워낙 출중하고 예쁘게 생겨서 혹시나 그 임시보호하고 계시는 분이 그냥 내가 키워야지 하는 마음으로 연락을 안 주실 수도 있겠죠. 그런데 그렇게 하면 형사처벌 될 수 있어요. 동물도 엄연한 개인의 재산으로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길에서 내가 그 동물을 데리고 그냥 가져와서 키우시면 안 돼요. 반드시 보호센터로 신고를 하시거나 아니면 이런 방송을 통해서 주인을 찾아주려고 하셔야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말티푸 양라온입니다. 실종된 장소는 연동마을, 어제 오후에 실종됐습니다.
연동마을 쪽에 많이 왕래하시거나 택배 이렇게 기사님들 있죠. 우체국 관련된 분들도 혹시라도 목줄 없이 갈색의 강아지가 돌아다니는 걸 보셨으면 어떠한 단서로도 좋습니다. 연락 주시면 아이를 찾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안타까운 양라온의 실종 소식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